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장에서 소품이 북진을 하면서.
취임 1주년 되는 날입니다.
위치를 옮기는 거는 쉽지 않나 보군요.
그래서 장비를 이쪽에 있던 장비를 저 반대편으로.
고생하십니다.
이 공간 두 방은 공조장치가 음압으로 설계되어 있어서요. 바깥에 있는 다른 출입자들한테 안전하게 되어 있고요. 의료진들은 이렇게 출입하고 내원객은 이렇게 출입하도록 동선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밖에서.
네. 예약제로 운영하고 있고요.
아, 이게 완전히 차단이네요.
네. 네, 그래서 직원들이 이 안에서 환자 상태를 다 모니터링 할 수 있으면서 주로 오더를 낸다든지 의무기록을 작성한다든지 하는 일들을 이 안에서는 보호복을 입고 있지 않아도 되는. 근데 이런 공사가 없으니까 간호사들이 2시간 들어갔다 나왔어야 되는 어려움이 있었던 거고요.
나중에 사태가 종료되면 뭘로 씁니까?
네. 역시 중환자실, 워낙에 중환자실 썼던 곳이니까요. 네.
그냥 보호복을 입냐 안 입냐 차이 정도?
보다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제가 일하면서 어려웠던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억에 남는 분이 이제 아랍인으로 오셨던 분이신 거고요. 그분이 문화 차이가 너무 크기 때문에 의사소통도 잘 안 되는 부분도 있었고 여성을 무시하는 그러한 문화로 인해서 저희를 많이 무시하면서 들어가서 이제 식사나 이런 게 맞지 않으면서 위협적인 행동을 보여갖고 저희 의료진들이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 지금도?
지금은 이제 다행히 음성이 나와서 퇴원 가셨고요.
앞으로 그런 비인격적인 행동을 하는 사람은 안 받는 방향으로 도로 비행기를 태워서 보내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코로나가 종식된 후에 저희 안성 시민들한테 저희 병원은 코로나 병원으로 인식이 돼 있을 것 같고 저희 병원은 회복 기간이 좀 길어질까 봐 걱정이 되는 부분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도지사님께서 저희 병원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환자가 되면 안성의료원으로 올게요.
코로나를 치료했던 병원이라는 이유로 환자들이 오기를 꺼린다, 내원하기를 꺼린다 그 말인 거 아니에요. 코로나 바이러스 생존 시간이 며칠입니까?
그런 날짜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예전에 메르스 때 경험으로 보면 우수한 회복되는데 길게 잡으면 6개월도
느낌이? 오, 그렇습니까? 선이?
정부에서 개선으로서 회복기간 2개월을 좀 산정해 줬었습니다.
아, 2개월.
네, 이제 1차 때는 그게 아예 없었습니다.
현실에 맞게 좀 하는 게 필요하겠네요.
예.
네. 그걸 왜 간호사님 얘기하세요? 왜 원장님 얘기 안 하고? 누가 시켰죠?
이게 3, 4월에 유행하고 5, 6월에 유행이 조금 차이가 있다면 연령군이 가장 큰 차이가 있습니다. 즉 그때는 주로 콜센터라든지 아니면 뭐 교단 이런 쪽에서 젊은 신도들이 많이 감염이 되었다면 5월 말부터의 지금까지 유행은 중장년층 혹은 노년층 유행이 많습니다.
숫자는 거의 비슷한데 매일 발생되는 숫자는 증상이 위험한 증상이 많다. 중환자실이나 중증 환자를 위한 병실 수요가 높아지겠네요. 우리 도에서는 지금 현재 의료원 안에 시설을 확보하는 건 여기까지, 일단 여기까지고, 추가 확보는 민간 병원들하고 협조를 하기로 했던 것 같은데.
제가 의료진들도 지금 한 6월 마지막에 이제 대화하고 하니까 되게 많이 힘들어하고 이제 소모전으로 되게 지금 지속이 되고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 도지사님 방문하시는 게 저희 이제 격려 차원에도 있고 저희 중환자실이 이제 오픈하면서 그 부분이 좀 있으실 텐데, 저희가 이제 의료 지원 인력 같은 경우에 좀 힘을 좀 실어주시면.
더 필요한 거는 어떤 뭐 찬사가 아니라 이게 어떤 지원이다라는 것, 특히 인력 지원이다라는 부분들을 많이들 말씀하실 텐데 계속 좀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전 세계적으로 감당 못할 이 코로나 사태에 우리 대한민국의 소위 전 세계에서 K-방역으로 칭찬받는 이런 나름의 선방을 한 거는 다 현장에 계신 여러분들 덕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 우리 국민들의 건강을 지킨다, 우리 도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킨다라는 자부심과 책임감으로 좀 더 노력해 주시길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